이야기들. 외치니까 청춘이다! 10대들의 진솔한 메시지가 지금 시작됩니다.
네, 오늘의 주제는 미래입니다. 당신의 미래에 대한 생각과 꿈을 마음대로 말하고 자유롭게 표현해 주시면 됩니다. 다들 준비됐나요?
첫 번째 주자, 제 꿈은 군인이지 말입니다.
필승! 필승! 신고합니다. 예비 부사관 조성국은 2016년 11일부로 KBS 출연을 명받습니다. 예, 신고합니다. 필승! 하나이
진짜 사나이, 미래의 군인 인증.
저희 꿈은 간호사인데요. 한국에 별로 없는 남자 간호사가 꿈인데 오늘은 여러분에게 긴급 상황일 때 발생하는 갑자기 심장이 멈출 때 하는 응급처치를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환자 확인, 환자 확인, 환자 이상 없습니다. 여보세요? 괜찮으세요? 환자 의식이 없습니다. 환자 호흡이 없습니다. 앞에 계신 환자분은 119에 전화해 주시고 앞에 계신 원희분은 AED를 가져와 주세요. 심폐소생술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인공호흡 시작!
진지한 시범에 실제 상황인 듯 긴장감이 맴도는데,
일어났습니다. 환자 의식이 돌아왔습니다.
춤 한번 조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래의 댄스 신동, 남자 아이돌 댄스부터 걸그룹 댄스까지 섭렵. 안 춰본 춤은 있어도 못 추는 춤은 없다. 내가 바로 댄싱 킹.
저는 10년 후에 일을 하면서 저녁에 먹방을 하려고 오늘 준비해왔습니다. 핫 바베큐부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회사원 BJ를 꿈꾸는 희연 학생. 실제로도 먹방 BJ로 활동한 적이 있단다. 품격 있는 먹방이란 바로 이런 것.
아, 원형님 초콜릿 500개 감사합니다. 뿌잉뿌잉.
스타 BJ 이야기입니다.
네, 다음은 홍천여고 학생들이 기다리고 있는데요. 한번 불러볼까요? 홍천여고!
제가 생각하는 미래는 저 개인만이 아닌 저희 사회를 위한 미래인데요. 18세들에게도 참정권이 주어지게 되면서 선거에 출마하시는 후보들께서 청소년을 조금 더 두려워하시고 청소년들에게 더 필요하고 꼭 알맞는 정책이 내세워지게 되면서 좀 더 풍요롭고 더 민주적인 민주사회가 이루어지게 되지 않을까 하는 것이 제가 생각하는 미래입니다. 그래서 제가 준비한 개사한 노래가 있는데요. You 도대체 문제가 뭐냐 좀 해봐.
결혼 운전대도 군대도 가는데 뭘 10년 동안 말했잖아. 18세도 참정권 좀 달라고. 청소년 예산 올해 또 삭감. OECD 중 청소년 참정권 없는 나라는 우리나라뿐이래.
10년 뒤 미래의 저는 어린이들에게 꿈과 희망을 심어주는 유치원 교사가 돼 있을 건데요. 그럼 우리 다 함께 시간 기차를 타고 저는 10년 후로, 여러분들은 10년 전으로 돌아가서 선생님과 함께 이야기책을 읽어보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다별아, 어딨니? 토당이는 다별이를 찾아요. 토당아, 나 여기 있어. 다별이는 끙끙 힘을 주고 있어요. 이 오빠, 바나나똥이야. 친구들도 토당이와 다별이처럼 음식 많이 많이 콕콕 씹어 먹고 예쁜 똥 넣고 건강하고 예쁘게 자라요. 알겠죠?
어머니가 작가 생활을 하시면서 사람들이 보고 감명을 받고 감동을 받는 것을 보고 저도 그런 그림을 그리는 화가가 되어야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laughs> 그리고 사람들에게 치유가 되는, 그리고 영감을 줄 수 있는 그런 그림을 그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준비했다. 즉석에서 그리는 스케치 쇼쇼쇼. 오늘의 미션, 친구를 칠판에 옮겨놔라. 3분 만에 뚝딱. 과연 그 결과는? 어때요? 좀 똑같나요?
10년 뒤 저는 나이팅게일 같은 간호사가 돼 있을 겁니다. 저에게 꿈과 미래를 선물해주고 제 곁을 떠난 사촌 오빠, 관희 오빠한테, 보고 싶은 관희 오빠한테 편지를 썼습니다. 오빠, 내가 태어나서 처음으로 오빠에게 쓰는 편지이네. 이런 날이 오게 될 줄 상상도 못했어. 나 아직도 생생하게 기억한다. 침대에 누워있는 오빠의 몸이 아주 따뜻했던 것을. 큰엄마, 큰아빠, 할머니, 리나 언니는 잘 지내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 오빠 대신 내가 더더 잘할게. 내가 많이 많이 사랑해, 오빠.
사랑하는 이가 남겨준 꿈들, 행복을 다짐해봅니다. 때론 불완전하고 때론 무모해 보이는 우리의 꿈. 하지만 꿈꿀 수 있기에 감사하고 꿈꿀 수 있기에 행복합니다. 작은 꿈들이 모여 이루어질 더 큰 세상. 그 미래를 외쳐봅니다.